요즘 유튜브에서 할인 영상들 많이 보실 텐데요. 문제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폭스바겐의 공식 드러도 아닐뿐더러가장된 정보로 일단 연락 오게 해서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 진행하는 곳들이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폭스바겐의 공식 드러분들만 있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으며 각들러사별 공식 드러분들이 다이렉트로 상담해드리니 조건 비교도 한 번에 가능합니다. 그럼 이번 달 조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조건은 기본 조건이며 이 조건에서 추가 할인은 유선으로 상담주시기 바랍니다. 폭스박인 6월 프로모션 할인입니다. 제타와 올스페이스는 무이자 또는 저금리 진행 가능합니다. 보증연장 5년에 15만키로까지 가능합니다. 자차부담금 50만원 지원해드립니다. 제타 23년식 재고 있는 딜러사는 역대 최대 할인으로 진행해드립니다. 아테온 마지막 재고 역시 지난달보다 할인이 좋으며 재고는 색상별로 소량씩 남아있습니다. 골프도 공식 할인 외에 추가 할인 가능합니다. 폭스바겐 6월 기본 프로모션 조건은 이 정도입니다. 문의시면 각딜러서별 추가 할인은 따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폭스바겐은 다양한 딜러서가 있습니다. 그중에서 1등 프로모션 할인을 알아내려면 모든 딜러서를 비교해보셔야 하는 건 기본이겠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상담하는 딜러가 공식 딜러가 아니란데 있습니다. 공식 딜러가 아닌 딜러에게 받은 견적이 100% 정확한 견적일까요? 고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지 많은 쪽으로 몰아가진 않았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쪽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조금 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시고요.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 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는 a들러사가 가장 유리 한 상황이라도 a들러사보다 b들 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 들러사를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들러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들러사별로 모든 공식들러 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 분들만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있는 딜러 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